오늘의 이 사연 기쁜 소식 강남교회 안다문 전도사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마음의 창 처음으로 방문해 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제가 강남교회에 같이 있다 보니까 이곳에 출연하는 그런 영광도 누리게 됩니다. 마치 삼손의 그 곁에 있던 그 나귀 턱뼈가 쓰임을 받은 것처럼 저도 이 목사님 곁에 있는 은혜를 입다 보니까 이곳에 왔습니다. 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자주 함께 또 이런 많은 질문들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고민을 보시며 부러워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 집이 있구나 하고요. 요즘 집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너무 뛰어서 월세나 전세를 사는 고민은 많이 어려운 실정입니다. 전도사님도 목회자가 되시기 전에 가장으로서 거주할 집에 대한 고민이나 또 어려운 적이 있으셨는지요?
예, 저는 <clears throat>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예, 저는 결혼할 때부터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요.
네.
저는 이제 결혼할 때 직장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려운 점이 이제 시집 오려는 자매가 없었고, 그리고 방을 얻을 수 있는 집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을 구하려다 보니까 싼 집이 나와서 가봤더니 집이 불이 났던 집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그 불난 냄새가 났습니다.
네.
근데 그때는 또 어렸고 또 결혼한다는 게 좋아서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거기서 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네.
또 직장 잡느라고 정신이 없었고, 그리고 그곳에서 또 그곳은 개미도 많이 나왔습니다. 한 달은 개미가 나왔다가 한 달은 돈벌레가 나왔다가 쉬지 않고 나왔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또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곳에서 집을 구하기가 어려웠는데 집 자체는 또 불이 났었지만 누가 그러더라고요. 불난 집에 살면 부자가 된다고.
네.
저는 또 지금 생각하면 그 우리 조상들의 지혜인데 그 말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laughs>
아, 여기서 우리가 부자가 되겠구나 해가지고 부자가 되길 기다렸는데 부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기쁜 소식사에 10년을 근무하면서 그쪽으로 2002년도에 옮기게 됐습니다. 그곳에 이사하면서 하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또 내가 작으나마 이런 하나님의 봉사를 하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저와 제 집사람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좋은 거처를 예비하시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또 집을 주셨습니다.
네.
전세집이었는데 거기도 전세 3층에 주인이 까다로운 분이었고 또 여러 가지 또 주차하기도 어렵고 했지만 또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네.
예, 그곳에 있다가 전세금을 올려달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우리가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 마침 그때 그 대출을 해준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싸게 대출을 해준다 그래가지고 집을 살 수 있었는데 아주 산골짜기에 집을 한 채 빌라, 허름한 빌라, 한 그때 당시 한 30년 된 빌라를 하나 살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그 빌라를 보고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 산 앞에 옆에 그 롯데 그 음료 대리점이 조그맣게 있었는데 그곳에서 음료수도 싸게 살 수 있었고, 그리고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 애가 없었는데도 아, 내가 아이를 낳으면 이곳에 어린이 우리 아들을 보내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곳에 이사한 지 또 몇 년 안 돼서 결혼한 지 13년 만에 또 아이를 하나 하나님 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아유, 그 집에서 주셨군요.
그래서 그 집에 또 그 어린이집에 보낼 수도 있었는데 집이 뭐 좁고 또 그 빌라가 더러웠습니다.
네. 아, 그랬군요.
<laughs> 지저분했는데 또 제가 가가지고 또 열심히 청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집 빌라도 깨끗해지고 또 동네 사람들도 좋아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또 하나님이 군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제게 항상 좋은 집을 주셨습니다. 항상 좋은 집을 주시고 항상 좋은 거처를 주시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지나보면은 그렇게 좋은 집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당시에는 하나님이 항상 제게 좋은 집을 주셨다는 감사가 있었고 또 다른 고민들이 많았지만 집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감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또 그 집을 또 팔 때 되니까 돈이 좀 많이 남았습니다. 집이 많이 올라서 우리가 또 그 물질을 또 귀하게 쓸 수도 있었는데 저도 고민이 많았는데 또 앞으로도 또 고민이 많겠지만 하나님이 항상 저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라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네.
예, 결과와 상관없이 <laughs> 그런 믿음 안에서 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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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의 이렇게 간증을 들어보니까 집이 어떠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것 자체가 참 소중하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집이 교회에서 멀고 아이들이 커가면서 좁게 느껴져서 집을 매매하고 이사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런데 집이 계속해서 안 나가는 거죠. 하나님을 믿으니까 아마 기도도 여러 번 하셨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드신 것 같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나? 아니면 이게 내 욕망인가? 하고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기 어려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온 우주에 뚜렷하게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어떤 사람 눈에는 이게 분명치 않은 것처럼 보이죠.
우리 성막이라고 우리 그 출애굽기부터 성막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성막 안에는 그 성소와 지성소로 나뉘어지는데 성소 안에는 특히 이제 촛대가 있습니다. 촛대. 그 성막은 두꺼운 그런 천으로 또 가죽으로 덮여 있기 때문에 완벽하게 햇볕이 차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안에 있는 오직 유일한 불빛은 이제 촛대거든요. 근데 촛대를 볼 때 사람들이 밖에서 밝은 대낮에 그 성막에 들어가면 성막이 어둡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네.
근데 밤에 제사를 지내게 되는 경우가 있었을 텐데 밤에 그 성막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성막이 굉장히, 그 성소가 굉장히 밝다고 느꼈을 거라는 것이죠.
네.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헷갈리고 어려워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마음이 다른 것으로 인해서 밝게 다른 것에 초점이 맞춰 있어서 그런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 것이죠. 제가 신학교에 와가지고 목사님께서 자주 말씀하시는 게 이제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왜 낮춰야 되는가? 우리가 왜 우리 자신을 믿지 말아야 되는가? 목사님이 자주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지나고 보니까 마음이 낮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뚜렷하게 보이는 거예요. 마음이 낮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뚜렷하게 임하는 것이죠.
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시지 않나 이렇게 의심이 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뜻은, 기뻐하는 뜻은 분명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음 전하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를 기뻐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에 일원으로 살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교회 쪽으로 이사하고 싶은데 왜 집이 팔리지 않는가? 물론 뭐 개별적인 상황을 자세히 들어봐야 되겠지만, 근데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이사 기뻐하시고 형제님 하나님이 잘 살길 바라시고. 근데 가장 기뻐하는 건 뭐냐면 우리 그 잠언 30장에 보면은 아굴의 잠언이 나오죠. 하나님, 내가 부하게도 마시며 또 가난하게도 마소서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 이유가 부하면 하나님을 잊을까 하며 또 가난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스럽게 못되게 할까 봐 하나님 그 부분을 두려워하신다는 거죠.
네.
사람이 부하면 반드시 하나님을 소홀하게 돼 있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 마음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먼저 우리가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믿는 그런 마음의 구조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낮춰야 되는 그게 가장 중요한 그 이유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네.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예, 아브라함도 부자였고 이삭도 부자였고 또 누구죠?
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이 부자였습니다. 다윗은 거지 같았지만 나중엔 부자가 되죠. 전 세계 아마 제일 부자가 다윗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그 전에 우리에게 뭘 바라시냐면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네.
분명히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근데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만들기를 기뻐하시고, 근데 우리는 이제 그 시간을 기다리기를 싫어하죠.
네. 그렇군요. 우리가 평소에 어떤 일을 두고 기도할 때 이런 생각들이 종종 듭니다. 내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가? 아니면 내 욕망인가? 이것을 조금 더 단순하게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것을 먼저 확신을 가져야 우리가 기도를 할 때도 믿음으로 기도를 할 수 있잖아요.
예, 어려운 게 아닙니다. 어려운 게 아니고 우리가 마음을 낮추면 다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종이 계십니다.
네.
와서 여쭤보면 <laughs> 됩니다.
<laughs> 네.
여쭤보면 그 아무 문제 안 되고, 그래서 옛날에 사사기 보면 물어볼 사람이 없으니까 어떻게 그 백성이 타락했다고 돼 있잖아요.
네.
우리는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종이 계시기 때문에 와서 목사님께 여쭤보고 또 주위의 지체들한테 여쭤보고, 예, 우리가 그게 대답이 마음에 안 드는 것뿐이지 하나님의 뜻은 분명한 것이죠.
네. 전도사님은 지금 이렇게 목회를 하고 계시는데요. 일반 성도랑 있을 때와 또 지금 목회를 하고 있는 사역자의 위치에 있을 때랑 어떤 기도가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예, 기도는 제가 저는 저를 위해서만 기도했습니다.
네.
내가 잘 되기를 바라고 이 일이 잘 해결되기를 바라고. 근데 목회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다 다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기도를 부탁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일들을 좀 추진하고 있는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 제가 머리가 자주 많이 빠지고 있는데 이게 다 <laughs> 너무 감사하게도 교회를 위해서 고민하고 있으면서 이런 것들이 되지 않나.
네.
좀 외람된 말씀에 이렇게 뭐 목사님들이나 지체들 앞에서 이런 얘기 한다는 게 좀 조심스럽지만 하여튼 하나님이 저를 좀 어른스럽게 해주시지 않았나. 예, 이제 고민이 좀 바뀐 것이죠.
네. 네, 네.
나를 고민하다가 이제는 교회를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네.
예, 물론 지체들 가운데 이렇게 교회를 위하시는 분들이 없다는 게 아니고 제가 아주 수준이 떨어졌었는데 와가지고 조금 어른이 됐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그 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할 때와 또 이 교회에 또 주님의 많은 복음의 일을 두고 기도할 때 그 마음의 이 차이는 어떻게 다가오시는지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교회 일은 다 잘 됩니다.
네. <laughs>
제가 기도해서 잘 됐다고 이제 큰 소리 쳐야 되는데 그렇게 큰 소리 치지 못하겠지만 우리 이제 그 자매님들하고 교제하다가도 일해야 되는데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는데 제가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습니다.
네. 네.
아버지 집에 모든 것이 풍성합니다. 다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제 모습을 보는 것이죠.
네.
예, 이게 행복한 거고요.
네. 그렇군요. 네. 이 마음의 창에서 속 시원히 해결을 받고 싶다는 장년 형제님에게 마지막으로 속 시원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하나님 형제님이 잘 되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태복음 6장을 읽어보시면 하나님께서 길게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거, 하나님을 믿는 걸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믿는 거, 하나님이 믿는 걸 뭘 말합니까? 하나님 누구를 기뻐하시냐면 예수님을 기뻐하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형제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형제님을 기뻐하십니다. 그 기쁨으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모든 일에 임한다면 하나님의 모든 일이 하나님이 인도하실 줄 믿고 하나님이 아름답게 이끄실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마음을 속 시원하게 전해주신 기쁜 소식 강남교회 안다문 전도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